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아, 오늘 좀 예민한 얘기인데 자동차 가격 얘기예요. 주요 골자는 미국 자동차 가격, 특히 포드와 지프가 최근에 가격을 좀 너무 많이 올렸다. 별다른 변경 같은 것도 없이 막 천만 원 막 올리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아무도 얘기를 안 해서 저도 이제 얘기 안 하고 그냥 조심조심하고 이렇게 눈치 보고 있었는데, 하여튼 요 얘기를 제가 용기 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, 아, 가격 얘기는 요거 조금만 자료 조사를 잘못해도
뭐 이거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쓰냐.
뭐 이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자세히 조사는 나름 했거든요. 근데 뭐 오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류가 있으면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숫자 같은 거 잘못 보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어. 게다가 이 가격 얘기는 이거 이렇게 하면은 사실 지프랑 포드 홍보 담당자 뭐 얘기 얼굴도 막 떠오르고 막 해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막 서먹서먹하게 지낼 시간 같은 것도 막 떠오르고 막 그러면서 마음이 약해지고. 근데 포드는 좀 혼나야 돼. 포드 브롱코 요거 바뀐 것도 별로 없는데 그냥 막 천만 원 올렸잖아. 이거 이거 작년 삼월에 국내에 처음 출시할 때 육천구백만 원이었어요. 근데 일 년 만에 이게 팔천사십만 원이 됐어. 천만 원 넘게 천백사십만 원으로 그냥 올려버린 거지. 작년에 브롱코 육천구백만 원에 사신 분들, 이분들 진짜 승자죠. 브롱코 중고차 가격 요 엔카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팔천 킬로미터 탄 게 칠천오백만 원에 올라와 있어요. 육천구백만 원짜리 차일 텐데 이게 칠천오백만 원이야. 와, 이거 앉아서 팔천 킬로미터 타고 이거 육백만 원 번 거 아니야 이거. 포드 브롱코만 그런 거 아니에요. 브롱코의 경쟁상대 지프 랭글러, 아, 요것도 꽤 많이 올렸습니다. 가장 많이 팔리는 랭글러 루비콘 사도어 모델 이 년 사이에 천오백만 원 올랐어요. 지금 루비콘 사도어 모델이 이천이십삼 년형 요게 팔천백십만 원이에요. 근데 요게 이천이십이 년형 작년에는 칠천칠백삼십만 원이었거든. 그리고 그 전년도에는 육천육백구십만 원이었어요. 루비콘 원래 요거 오천구백구십만 원이었어요. 그러니까 삼 년 전에 이 풀 체인지 해가지고 처음 들어왔을 때 랭글러 루비콘 사도어 모델이 오천구백구십만 원이었는데 그 사이에 무슨 변화가 있었는지는 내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겉으로 보기에 뭔가 이렇게 막 확 변하거나 이런 거 없었거든요. 근데 이 삼 년 사이에 이천만 원 넘게 가격이 오른 거야. 아, 엄청나게 올랐죠. 이런 랭글러가 조만간 부분 변경을 앞두고 있습니다. 앞뒷모습 약간 바꾸고 이 가운데 내비게이션 화면이 또 커다랗게 되면서 또 부분 변경을 해. 이 부분 변경하면 또 가격이 또 오를 거 아니야. 와, 이거 막, 막, 야, 그러면 막 구천, 막 일억 가는 거냐? 하여튼 포드랑 지프는 요즘 가격을 막 <laughs> 올리는 경향이 있어요. 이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. 이걸 나 혼자 얘기하니까 내가 괜히 겁이 나는데, 일단 포드부터 보면은 아까 얘기했었던 브롱코 요거 외에도 이 전차종 가격이 다 올랐어요. 포드 익스플로러 요거 대략 사오백만 원 정도 그냥 올랐어요. 그리고 머스탱 이 스포츠카 요것도 오백만 원 정도 그냥 뭐 올랐어. 뭐를 어떻게 뭐 추가하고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일 년 사이에 오백만 원 정도 그냥 올랐어요. 근데 이 포드 익스페디션 요 커다란 에스유브이 있잖아요. 야, 이건 뭔 일 있었나 봐. 이거는 작년에는 익스페디션이 팔천구백구십만 원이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게 왜 일억 천백십만 원이나 하냐. 이게 이천만 원이 왜 올랐는지 이거 자세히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, 예, 좀 부탁드릴게요. 제가 이거 뭐 기사를 찾아보고 그래도 뭐 딱히 뭐 이천만 원어치 뭐가 바뀌었다 뭐 이런 자료는 없었거든요. 그리고 포드 레인저 요 픽업 트럭 요거는 제가 이 신차 발표장에서도 제가 라이브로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좀 얘기했었잖아요. 껍데기 바꾸고 실내도 좀 많이 바뀌긴 했어요. 근데 이름도 그대로고 powertrain도 그대로고 뭐, 뭐 디자인은 다 바뀐 거 맞아. 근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. 일반 모델은 <laughs> 신형으로 거듭나면서 천삼백육십만 원 올랐고, 고성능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 랩터 모델 레인저 랩터 요거는 천오백만 원이나 올라가지고 이 그때 신차 발표장에 있었던 기자들이 야,
이거 가격 너무 많이 올린 거 아니냐.
이렇게 나랑은 다 얘기하면서 왜 가격 올랐다는 얘기는 아무들도 안 해. 왜? 얘기 나온 김에 포드의 고급 브랜드 링컨 요거 얘기도 좀 하면, 링컨도 장난 아니야. 이것도 에비에이터 요거 좀 잘 팔리긴 하잖아. 요거 그냥 뭐 별다른 이유 없이 사백만 원 육백만 원 막 이렇게 오른 것 같고, 내비게이터 요거는 좀 뭔 일 있었나 봐. 이거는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이었던 게 이게 왜 일억 오천사십만 원이나 됐냐. 이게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, 왜 삼천이백만 원이나 올랐는지 이거 자세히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저는 모르겠어요. 이거. 지프 가격 올린 것도 요것도 좀 장난 아니죠. 제가 올해 초에 지프 그랜드 체로키 L 요거 유료 광고 포함 이거 빡 하면서 엄청난 가격 한정 수량 막 이러면서 제가 막 했었잖아요. 그때 그 차 요 지프 그랜드 체로키 L 오버랜드 요게 대략 일 년 정도 전에는 칠천구백팔십만 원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가격 보니까 구천팔백이십만 원이야. 물론 그 사이에 뭐 연식 변경 같은 거 하면서 뭐가 뭐 추가되고 뭐 이런 건 있었는데 이거 좀 선 넘은 거지 이거는. 근데 그랜드 체로키 요 차가 이천 년대 초반에 뭐 이천이 년, 이천삼 년 요때는 그냥 오천만 원짜리 에스유브이였어요. 근데 그게 지금은 막 구천만 원 일억 하고 있으니까 이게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. 반면 같은 크기의 <laughs> 에스유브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요거는 이천 년대 초반에 일억이 약간 넘는 가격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도 요거 일억 천만 원 요 정도 팔고 있잖아요. 엑스파이브는 가격이 그냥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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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는 정도였는데 그랜드 체로키는 훅 올랐다. 물론 뭐 한국 가격만 오른 게 아니고 그랜드 체로키가 그 사이에 뭔가 막 혁신을 통해서 뭔가 업그레이드를 막 많이 하고 뭐 그랬으니까 뭐 가격이 올랐겠지라고 생각을 합시다. 자, 아까 제가 포드 얘기할 때 포드 픽업트럭 레인저 요거 신형으로 바뀌면서 천오백만 원 올라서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제가 했었는데, 지프도 픽업트럭 있잖아요. 글라디에이터. 네, 요거는 포드 레인저보다 더한 녀석이야, 이 녀석. 포드 레인저는 완전 신형으로 거듭나면서 천오백만 원 올렸잖아. 근데 글라디에이터 이 녀석은 뭔가 바뀐 것도 없는데 그냥 천오백만 원을 올렸어. 자, 이거는 그냥 용기로 가격을 올렸나 이거는? 이 글라디에이터가 이천이십 년도에는 육천구백구십만 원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은 팔천오백십만 원이에요. 와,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는 제가 잘 모르는데 요것도 좀 뭐뭐가 어떻게 어떻게 바뀌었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 올렸다. 요것 좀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.
포드와 지프가 가격을 막 올리는 동안 가격 이슈가 막 들끓었던 그런 또 하나의 미국 회사가 있죠. 테슬라. 아, 테슬라는 한국 진출 본격적으로 막 해가지고 물량이 막 늘어나면서 계속 가격 논란이 있었죠. 특히 우리나라에서 쫙 팔렸던 모델 쓰리, 요게 이천십구 년 여름에 육천이백삼십구만 원으로 이렇게 쑥 들어왔어요. 근데 열흘 만에 백삼십만 원을 인상해버렸잖아. 그리고 일 년 지나서 또 백십만 원 또 올려. 그러면서 계속 이슈가 됐죠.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 받으려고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으로 가격을 사백팔십만 원 확 내립니다. 그러면서 국산 차 회사들도 막 긴장했죠.
와, 테슬라가 가격을 내려? 와, 대단하다.
막 이러면서 다 긴장을 했는데 요때 모델 쓰리 사셨던 분들 진짜 승자죠. 왜냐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막 가격 막 올랐거든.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유월 십칠일에는 칠천팔백칠십구만 원이었었는데 <laughs> 십팔 일에 하루 만에 팔천삼백오십일만 원. 그냥 하루 만에 몇백만 원 올린 걸로도 요게 유명해졌었죠. 그러다가 올해는 또 가격을 또 내렸어. 모델 쓰리 퍼포먼스 가격이 칠천오백만 원. 롱 레인지는 지금 팔고 있진 않는데 만일 지금도 팔고 있었다면은 한 육천구백만 원 정도로 가격이 추정되고 있습니다. 근데 테슬라 가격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막 널뛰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으니까 요거는 지금 논외로 하고, 포드와 지프 이거 가격 막 올리는 거 이거 어쩔 거야 이거. 왜 가격을 그렇게 많이 올렸습니까? 이렇게 홍보팀에다 딱 물어봤더니 원자재 가격 상승, 그리고 달러 환율도 상승했고 그래서 가격을 부득이하게 올렸다. 그리고 그동안 한국 시장에만 스페셜한 가격으로 공급해 왔었던 거야. 근데 이제는 그런 스페셜한 가격 안 하고 원래 가격으로 돌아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내가 그대로 전하면은 이거 또 욕먹겠지 얘네들.
이 뭔 개소리야!
왜냐면 포드와 지프가 막 이러고 있을 때 또 하나의 미국 회사 지엠, 지엠 쉐보레 요것도 그러면 가격을 막 같이 올리고 막 이랬어야 됐을 거 아니야. 근데 쉐보레는 가격을 별로 안 올렸어요. 쉐보레 이쿼녹스 요게 지금 삼천백사만 원이에요. 근데 요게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천구백사십오만 원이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이에 몇 년 흘렀는데 백오십만 원밖에 안 올린 거죠. 그리고 커다란 에스유브이 트래버스 요거 이 년 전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사천오백이십만 원이었어요. 근데 그 사이에 부분 변경을 해서 헤드램프 위치 바뀌고 막 이랬었잖아요. 그러면서 가격을 천만 원 정도 올렸던 게 그때 막 좀 욕 먹긴 했었죠. 그리고 이 트래버스보다 더 큰 타호 요거는 구천이백오십삼만 원에 작년에 들어왔는데 그 가격이 지금도 유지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전기차 볼트 이브이나 볼트 유브이 요거는 가격이 눈에 띄게 많이 올린 적은 없죠. 오히려 배터리 이슈 같은 거 있었을 때 가격을 조금 내린 적이 한 번 있었죠. 지엠의 고급 브랜드 캐딜락도 마찬가지예요. 엑스티포 좀 작은 에스유브이 요게 연식 변경하면서 삼백만 원 올린 거 외에 엑스티파이브나 엑스티식스 요것도 그냥 오십만 원, 백만 원 요 정도 올리는 정도지 뭐 눈에 띄게 가격 올린 게 없습니다. 커다란 에스유브이 에스컬레이드 연예인들 막 타고 다니는 거 요거 요게 올해 이백만 원 정도 올렸는데 이게 일억 오천만 원이나 하는 비싼 차기 때문에 뭐 이백만 원 올린 게 별로 이렇게 티가 나지 않는 인상이긴 했죠.
제가 오늘 요거 가격 얘기하면서 한국지엠에다가 전화를 했어요. 왜 너네들은 가격 안 올리냐? 너네 조만간 올릴 거지? 뭐 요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가격 인상 요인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고 본사에서도 가격에 대해서 막 뭐라고 얘기를 한 건 있었대요. 여러 가지로 가격 올릴 타이밍이나 이런 건 있었는데 한국지엠에서 가격을 올려야 되긴 하는데 그거를 그냥 꽉 누르고 있는 상태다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적어도 부분 변경을 하거나 풀 체인지 같은 거 했을 때 그때 가격을 올리던가 해야지, 그냥 팔던 차 그대로 가면서 가격만 올리면 이 대한민국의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뭐 이런 것들, 이런 게 엄청나게 발달한 나라인데 이런 나라에서 가격 그냥 어줍지 않게 올리다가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다. 욕 많이 먹을 거다. 그래서 가격 올리지 못하고 그냥 가격 꾹 누르고 있는 거다라고 <laughs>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조만간 가격 올릴지도 몰라 얘네들도.
띠리릭 띠리릭.
네, 오늘 제가 미국에서 자동차 가격 변동 추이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막 검색하고 막 이런 거 알아보면서 독일 회사나 일본 회사 뭐 그리고 국산차 뭐 가격 변동 추이 같은 것들도 다 이렇게 들여다보긴 했는데 딱히 눈에 띄거나 하는 거는 없었어요. 그동안 자동차 가격은 차가 야금야금 커지고 뭐 고급 장치 같은 거 들어가는 만큼 야금야금 가격도 그냥 올려왔었고 대부분 부분 변경이나 풀 체인지 같은 거 할 때 가격을 조금 푹 이렇게 올렸지, 연식 변경 수준의 뭐 싱거운 변화에서는 가격을 그대로 두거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가격을 조금 올리고 뭐 이렇게 하면서 가격이 조금 조금씩 변해 왔더라고요. 하여튼 대부분의 회사들이 바뀐 것도 없으면서 가격을 올리면 욕먹을 게 뻔하기 때문에 가격을 함부로 올리지는 않아 왔었는데, 근데 포드랑 지프랑 딱히 바뀌는 것도 없었는데 가격을 막 훅훅 올리고 그러니까 내 눈에 팍 띄어가지고서는 막, 응? 하여튼 원자재 가격 오르고 뭐 반도체 뭐 가격 오르고 반도체 수급 불안정하고 뭐 환율도 오르고 뭐 이유는 다 있지만 가격 올리면은 욕먹고 막 이러니까 함부로 못 올리고 있는데 이 사이에서 가격을 훅훅 올린 지프랑 포드 파이팅! 아, 이러면 안 되는구나. 하여튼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뭐 포드랑 지프가 잘못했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. 그냥 작년까지는 이런 가격이었는데 올해 가격은 좀 올랐네 이런 거를 그냥 전해드리는 거예요. 그냥 이제 제가 무슨 악의적인 뭐 포드랑 지프를 미워해가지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에요. 사랑합니다. 포드랑 지프, 포드 지프 사랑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